사랑하는 예음 가족 여러분, 9월 21일 화요일 새벽입니다. 추석 명절 행복한 시간 보내고 계십니까? 오늘도 하나님의 은혜 안에 귀한 말씀과 찬양으로 주님 앞에 나아가도록 하겠습니다. 다 함께 사도신경으로 우리의 신앙을 고백하도록 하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다 함께 찬송가 544장 울어도 못하네 찬송 드리겠습니다.
울어도 못하네 눈물 많이 흘려도 겁을 얻게 못하고 죄를 씻지 못하니 울어도 못하네. 십자가에 달려서 예수 고난 당했네. 나를 구원하시리 예수밖에 없네.
힘써도 못하네. 말과 뜻과 행실이 깨끗하고 착해도 다시 나게 못하니 힘써도 못하네.
십자가에 달려서 예수 고난 당했네. 나를 구원하시리 예수밖에 없네. 참아도 못하네. 할 수 없는 죄인이 흉한 죄에 빠져서 어찌 아니 죽을까 참아도 못하네. 십자가에 달려서 예수 고난 당했네. 나를 구원하시리 예수밖에 없네. 믿으면 되겠네. 주 예수만 믿어서 그 은혜를 힘입고 오직 주께 나가면 영원 삶을 얻네. 십자가에 달려서 예수 고난 당했네. 나를 구원하시리 예수밖에 없네.
살아계신 하나님 아버지, 추석 명절 아침에 우리 주의 백성들이 하나님의 말씀 앞에 나와 잠시라도 마음을 모아 기도할 수 있도록 인도하시니 감사를 드립니다. 사도 바울이 사랑하는 동족들을 향하여서 애통하는 마음으로 근심하며 기도했던 귀한 말씀을 살펴보며 오늘도 나와 함께하며 사랑하는 가족들, 또 먼 곳에 있는 친지들, 또 이웃들을 위해서 기도할 수 있는 그러한 우리가 될 수 있도록 주여 인도하여 주옵소서. 주께서 소망하는 영혼 구원의 일들이 우리들의 마음을 통하여서 일어나게 하시고 하나님이 하시고자 하시는 거룩한 일들이 우리를 통해 성취될 수 있도록 주여 흩어진 우리 성도들을 사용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친지들을 생각하며 주님 앞에 감사로 또는 애통하는 마음으로 또는 안타까운 마음으로 기도할 때에 하늘의 문을 열어주시고 구원이 필요한 이들에게, 하나님의 특별한 사랑이 필요한 이들에게 내가 통로가 되며 하나님의 사랑을 보여주는 귀한 전달자가 될 수 있도록 주여 우리 교우들을 주장하시고 붙들어 주옵소서. 명절에 이 모양 저 모양으로 하나님 앞에 간구하는 기도의 제목을 가지고 있는 성도들 하나님 기억하여 주시고 그 기도를 통해 선하신 하나님의 뜻이 우리 성도들의 현장마다 이루어지게 하여 주옵소서. 이 시간 주의 말씀을 살펴봅니다. 은혜를 주시고 주를 만나게 하시고 기도의 능력을 더하여 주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로마서 9장 1절에서 13절 말씀입니다. 로마서 9장 1절에서 13절 말씀입니다. 내가 그리스도 안에서 참말을 하고 거짓말을 아니하노라. 나에게 큰 근심이 있는 것과 마음에 그치지 않는 고통이 있는 것을 내 양심이 성령 안에서 나와 더불어 증언하노니, 나의 형제 곧 골육의 친척을 위하여 내 자신이 저주를 받아 그리스도에게서 끊어질지라도 원하는 바로라. 그들은 이스라엘 사람이라. 그들에게는 양자됨과 영광과 언약들과 율법을 세우신 것과 예배와 약속들이 있고 조상들도 그들의 것이요 육신으로 하면 그리스도가 그들에게서 나셨으니 그는 만물 위에 계셔서 세세의 찬양을 받으실 하나님이시니라. 아멘. 그러나 하나님의 말씀이 폐하여진 것 같지 않도다. 이스라엘에게서 난 그들이 다 이스라엘이 아니요 또한 아브라함의 씨가 다 그의 자녀가 아니라. 오직 이삭으로부터 난 자라야 네 씨라 불리리라 하셨으니 곧 육신의 자녀가 하나님의 자녀가 아니요 오직 약속의 자녀가 씨로 여기심을 받느니라. 약속의 말씀은 이것이니 명년 이때에 내가 이르리니 사라에게 아들이 있으리라 하심이라. 그뿐 아니라 또한 리브가가 우리 조상 이삭 한 사람으로 말미암아 임신하였는데 그 자식들이 아직 나지도 아니하고 무슨 선이나 악을 행하지 아니한 때에 택하심을 따라 되는 하나님의 뜻이 행위로 말미암지 않고 오직 부르시는 이로 말미암아 서게 하려 하사 리브가에게 이르시되 큰 자가 어린 자를 섬기리라 하셨나니 기록된 바 내가 야곱은 사랑하고 에서는 미워하였다 하심과 같으니라. 아멘. 오늘의 말씀은 거룩한 근심이라는 제목으로 생각을 해보겠습니다. 우리가 살다 보면 이런저런 생각들, 염려들, 근심들을 하게 되는데요. 근심이라고 해서 걱정이라고 해서 다 똑같은 수준은 아닙니다. 성도가 하지 말아야 되는 근심도 있겠지만 때로는 성도에게 꼭 필요한 근심, 성도라면 가질 수 있을 법한 그런 근심들도 있습니다. 바로 그것이 오늘 말씀의 제목처럼 거룩한 근심인데요.
사도 바울은 거룩한 근심을 했습니다. 바울이 한 거룩한 근심, 어떤 근심인지 오늘 함께 살펴보려고 합니다. 첫 번째는요, 사도 바울은 동족을 위해서 근심했습니다. 동족을 위한 근심. 바울이 얼마나 자기 민족 이스라엘의 구원을 바랬느냐 하면, 내가 저주를 받아 그리스도에게서 끊어질지라도 그들이 구원받기를 원한다라고 할 정도입니다. 1절부터 3절 한번 다시 볼까요? 내가 그리스도 안에서 참말을 하고 거짓말을 아니하노라. 나에게 큰 근심이 있는 것과 마음에 그치지 않는 고통이 있는 것을 내 양심이 성령 안에서 나와 더불어 증언하노니, 나의 형제 곧 골육의 친척을 위하여 내 자신이 저주를 받아 그리스도에게서 끊어질지라도 원하는 바로다. 아멘. 자, 사랑하는 자기 민족 동족의 구원을 위해서 이토록 가슴 아파하는 바울의 마음. 그러니까 이 바울의 이 마음은요, 결국 누구의 마음과 닮아 있습니까? 바로 바울이 섬기는 예수 그리스도, 우리 주님의 마음과 똑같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해봅니다. 그러기에 바울의 근심은요, 그냥 근심이 아니라 거룩한 근심이 됩니다. 바울에게는 오늘 동족이라는 표현을 하고 있다면, 우리에게는 우리 주변에 믿지 않는 우리 가족들, 또 믿지 않는 우리의 이웃들 정도로 이 영역을 생각을 해볼 수가 있겠습니다. 여러분, 그들을 위한 근심, 그들을 위해서 염려할 수 있는 그러한 마음, 거룩한 근심이 여러분 안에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특별히 이 거룩한 근심이 가지고 있는 중요한 특징적인 면은요, 두 번째로 하나님의 마음으로 하는 근심이라는 점입니다. 사랑하는 동족을 위한 이 근심은 그냥 개인적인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마음으로 하는 근심입니다. 바울은 단지 인간적인 마음으로 동족을 불쌍히 여긴 것이 아니죠. 사도 바울 자신도 예수 믿는 사람들을 잡으러 다니는 사람이었잖아요. 근데 예수님을 만나고 나서 삶이 바뀝니다. 근데 그러고 난 이후에 바울은 그러면 다른 동족들에게 그러면 잘 대우받았을까? 역시 바울이 과거에 다른 그리스도인들을 괴롭혔던 것처럼 그런 바울을 이제 괴롭히는 이들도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사도 바울은 한 영혼이라도 하나님께로 돌아오기를 바라는 그런 근심이 있었습니다.
내게는 한 영혼을 천하보다도 귀하게 여기는 하나님의 마음이 있습니까? 예수 그리스도께서 십자가에 달리실 때에 자기를 사랑하는 사람들만 골라서 그들을 위해서만 달린 것이 아니라 그를 핍박하는 사람, 바로 오늘 말씀의 주인공인 사도 바울을 위해서도 예수님은 십자가에 달리셨습니다. 바로 하나님의 마음으로 했던 것이죠. 그 마음으로 잃어버린 영혼을 위해서 오늘 사도 바울은 근심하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가 인간적인 마음으로 누군가를 본다면 그들에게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이 있기를, 또는 아무리 잘해줘도 주님께로 돌아올 그러한 어떤 모습이 보이지 않는 이들을 보면서 포기하고 싶을 때에 우리를 포기하지 않으신 예수 그리스도, 우리를 끝까지 기다려주신 아버지 하나님을 기억하시고 하나님의 마음으로 그들을 안타까이 여기고 그들을 위해서 기도할 수 있는 그런 거룩한 근심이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마지막 세 번째로 사도 바울의 이 거룩한 근심은요, 소망으로 끝이 나는 근심입니다. 그러니까 소망이 있는 근심이다, 이렇게요. 만일 사도 바울이 이 근심이 그냥 근심으로만 끝나고 걱정으로만 끝나고 한탄만 한다면 참 허탈하겠죠. 그러나 바울의 근심은 끝까지 소망을 잃지 않고 그 소망으로 인해서 그 마음에 기쁨이 있는 그런 근심입니다. 근심은 하지만 이 근심을 통하여서 선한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질 것이다라는 그러한 마음의 소망이 있습니다. 이런 6절 말씀 보세요. 6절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말씀이 폐하여진 것 같지 않도다. 이스라엘에게서 난 그들이 다 이스라엘이 아니요 또한 아브라함의 씨가 다 그의 자녀가 아니라 오직 이삭으로부터 난 자라야 네 씨라 불리리라 하셨으니 라고 말할 때에, 자, 지금 상태를 봤을 때는 아무리 내가 복음을 전하고 그들을 위해서 기도해도 가망이 없어 보입니다. 그런데 사도 바울에게 소망이 있어요. 그 소망은 어디서 옵니까? 하나님의 말씀. 하나님의 말씀이 폐하여진 것 같지 않도다. 물론 모든 자기 동족 유대인들이 다 구원을 받는 것은 아니지만, 그러나 하나님께서 택하신 영적인 이스라엘의 구원은 절대로 취소되지 않습니다. 그래서 바울은 저런 어떤 말씀을 듣지 않는 사람들의 모습, 완악한 모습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의 말씀은 폐하여진 것 같지 않다라고 고백합니다.
믿지 않는 영혼들을 위해서 근심하되 하나님께서, 우리는 잘 모르겠지만 누군지를 모르지만 그러나 하나님께서 택하신 자기 백성을 반드시 구원하실 것이라는 그 소망 때문에 누군지를 우리는 찾아내지 않지만 주님이 택하신 분을 만날 것이라는 그 믿음으로 소망을 가지는 거죠. 사도 바울도 주님의 백성으로 부름을 받았다면 주님의 생명의 그 부름을 받지 못한다고 전제할 사람은 아무도 없습니다. 소망을 가질 수 있습니다. 우리 가족 중 누군가를 보며 내 친지 중 누군가를 보면서 실망하지 마시고 근심 하나 소망이 있는 근심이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성도가 가져야 할 근심은 거룩한 근심입니다. 그 근심은 하나님의 마음으로 자기 동족의 구원을 걱정하는 근심이었습니다. 나아가 하나님께서 택한 백성을 구원하실 것이라는 소망이 있는 근심이었습니다. 이런 거룩한 근심을 가지시고 추석 명절 오늘 만나는 우리 가족들 또는 헤어진 가족들, 다시 만나게 될 우리 가족들 위해서 기도할 때에 하나님, 그들을 불쌍히 여겨 주옵소서. 나로 하여금 실망하지 않고 포기하지 않고 기도하게 하여 주옵소서. 그런 마음으로 주님 앞에 간구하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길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이 시간 함께 하나님의 말씀으로 기도할 때는 하나님, 내가 나 혼자 구원받은 것만으로 만족하지 말고 다른 이들을 위해서 마음을 나누는 그런 믿음을 가지게 하여 주옵소서. 그 믿음으로 우리 이웃들과 내 친척들, 가족들을 위해서 기도합니다 하며 하나님 앞에 나아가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